안녕하세요. 레고에듀케이션 공식인증 러닝센터 광교에듀 이루마예요. 오늘은 이노베이터 교구로 대관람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이 교구들을 이용해 두 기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빈 브릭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이 빈 브릭이 떨어지지 않게 다른 두 빈 브릭으로 교차해서 꽂아주세요. 같은 방식으로 삼 층, 사 층, 오 층, 육 층, 칠 층, 팔 층, 구 층, 십 층, 십일 층, 십이 층, 십삼 층, 십사 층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는 빈 브릭을 꽂아주는데요. 그 위에는 구멍이 있는 빈 브릭을 꽂아서 완성해주세요. 다음에도 빈 브릭 두 개를 서로 나란히 놓고 또 다른 빈 브릭을 교차해서 꽂아주세요. 삼 층, 사 층, 오 층, 육 층, 칠 층, 팔 층, 구 층, 십 층, 십일 층, 십이 층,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납작한 브릭을 꽂아주고 그 위에 빈 브릭을 꽂아주세요. 다시 그 위에 납작한 브릭을 꽂고 그 위에 빈 브릭을 꽂아주는데요. 아까 빈 브릭과는 다른 모양으로 꽂아주세요. 이렇게 다 꽂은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빈 브릭의 구멍에 축기어를 꽂아주세요. 축기어가 빠지지 않도록 도르래와 그리고 손잡이를 연결해주세요.
두 기둥이 완성되었어요. 대관람차의 회전하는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빈 브릭 세 개를 나란히 놓아주세요. 둥근 빔을 요철 세 개가 끼워질 수 있도록, 그리고 요철 두 개가 끼워질 수 있도록, 다시 요철 세 개가 끼워질 수 있도록, 마지막으로 요철 두 개가 끼워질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주고요. 방향을 바꿔서 빈 브릭을 세 개를 나란히 꽂아주세요. 이번에는 의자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고 그 위에 빈 브릭 하나를 꽂아주세요. 손잡이 두 개를 손을 잡는 부분을 빔의 가운데 구멍에 넣어주고, 그리고 회색축 하나로 연결해주세요. 같은 방식으로 빈 브릭을 꽂아주고 손잡이를 넣고 축을 끼워서 의자 네 개를 만들어주세요. 빔을 꽂아주고 손잡이를 넣고 축을 끼워주세요. 의자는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다른 브릭을 추가해서 만들어줘도 좋아요. 자, 이렇게 의자가 만들어졌으면 둥근 빔의 가장 끝 구멍에 넣고 도르래를 끼워서 연결해주세요. 가장 끝부분에 넣고 도르래로 연결.
짜잔! 의자가 다 연결되었어요. 다음으로는 긴 초록축으로 가운데 부분에 넣어준 다음에 이 초록축과 회전하는 부분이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손잡이로 고정해주세요. 이렇게 뒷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손잡이를 끼워서 연결해주세요. 그리고 사십 톱니 기어를 꽂아주세요. 이렇게 축을 앞뒤로 조금씩 나오게 해서 아까 만들었던 두 기둥에 끼워줄 건데요. 여기 있는 작은 팔 톱니 기어가 사십 톱니 기어와 서로 맞물리게 끼워준 다음 아까 만들었던 또 하나의 기둥에 이 빈 브릭의 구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연결해주면 회전하는 대관람차 완성! 대관람차의 톱니를 손잡이가 연결된 구동축은 작은 팔 톱니로 끼워주고, 그리고 대관람차의 회전하는 부분과 연결된 이 부분은 사십 톱니의 큰 기어로 연결해 주었는데요. 이렇게 하면 속도는 느리지만 적은 힘으로 대관람차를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. 이제 이 대관람차에 사람들을 태워볼까요? 엄마, 저기 대관람차 타러 가요. 어, 그러게 재밌겠다. 와, 재밌겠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기 대관람차에 빈자리가 오면 타면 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어, 저기 빈자리가 오는 것 같아요. 어, 그러게. 맞네. 엄마 먼저 탈게. 저도 엄마 앞에 탈게요.
이제 대관람차 출발합니다.
우와, 재밌다. 저기 멀리 보이는 꽃도 보여요.